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10월 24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36장 1절에서 22절, 주제 유다왕국의 멸망. 역대기는 결국 유다왕국의 멸망으로 끝나고 맙니다. 하나님의 눈은 유다왕국을 향하고 계셨으나 그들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에는 악한 왕들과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왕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아사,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등이었습니다. 말기에 유다 왕국이 영적으로 타락은 극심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우상숭배국이었던 북쪽 이스라엘 왕국은 이미 멸망하였으나 유다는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애굽 왕에 의하여 폐위되어 애굽으로 잡혀가고 그 형제 엘리야김이 여호야김이라는 이름을 고쳐 왕이 되었습니다. 엘리야김은 국가의 위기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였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바벨론에 잡혀갔습니다. 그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 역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더니 바벨론에 잡혀가고 여호야긴의 아자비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시드기야 왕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으로도 일러도 겸비치 아니하였습니다. 제사장과 어른들과 백성들도 크게 범죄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혀졌습니다. 드디어 유다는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로 타락해져가는 유다 왕국을 아끼사 부지런히 사자도 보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고 목이 곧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하나님의 사자를 멸시하여 선지자를 욕하더니 이상 더 만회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유다 멸망의 원인은 물론 국력이 약해서 강국에 의하여 멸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진정한 원인은 영적 타락이지요. 하나님께서 저들을 다 갈대아 왕의 손에 붙이심에 남녀노소가 죽임을 당하며 성전도 불살라졌으며 모든 기명이 회파되고 살아남은 자들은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멸망의 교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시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선지자를 통해 이 시대에 우리 민족의 사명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20세기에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쓰시는 민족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치 않고 사명을 잊고 건물이나 지으려고 하고 시대의 풍조를 본받는다며 그 아끼던 성전은 어떻게 되고 나라와 민족은 어떻게 될 것인지 자명한 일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큰 위기에 처한 조국의 현실을 깨닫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위기에 처한 조국을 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창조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십니다. 역대하 26장 9절. 주님, 전심으로 주님을 구하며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